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도 11월 5주차 업데이트 점검 및 패치노트 안내로 돌아온 겜좋아 프율입니다. 네, 11월 30일, 네, 점검은 이미 끝나 있는 시간이긴 합니다만, 네. <clears throat> 언제나 2만 크레딧과 채용계약서 3개가 들어가 있고요. 앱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라는 내용이 안 써져 있네요. 예, 들어가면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신규 유닛 하야미 카나데가 추가됩니다. 하야미니까 사나의 동생일지 언니일지 가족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요. 닌자네요. 쿠노이치네. 연인자. 네, 등급은 SSR이고 클래스는 스트라이커고요. 추격자원은 4코스트입니다. 사원 타입은 솔저요? 공격 타입과 이동 타입 모두 지상입니다. 하야미 카나데는 회피를 통해 스탠스를 강화하며 변칙적인 전투를 벌이는 스트라이커입니다. 호위무사 가문 출신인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집안일에 두각을 드러내며 나나하라 당주의 호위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냉철하고 고지식하던 어린 무사는 온화한 성품의 주인을 섬기게 되면서 점차 변해갔습니다. 주인의 곁을 지키는 것 외에도 가족을 꾸려 행복해지라는 명을 받들어 행복한 삶을 누렸습니다. 비록 카운터는 아니지만 관리국에 종사하며 주요한 임무와 함께 무장을 수여받기도 했습니다. 아무도 그 충성스럽고 강한 무사의 불명예스러운 최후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죽나봐요? 자, 기본 공격, 예, 범위 피해를 입히는 기본 공격에 이제 피해량 증가고, 패시브 시전 중이 아닐 때 적의 공격을 10회 회피하면 공중으로 뛰어올라 5초간 타겟과 그 주변에게 범위 피해를 줍니다. 패시브 시전 중에 시전자는 모든 경직 면역 상태가 되며 공중 유닛으로 간주됩니다. 오. <clears throat> 요런 것도 새로운 기믹이네요. 그쵸? 지상 유닛이 공중 유닛이 되었다가 다시 지상 유닛으로 바뀌는. 자, 그리고 밑에 거 거대 수리검을 던져 전방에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수리검은 날아갈 때보다 돌아올 때 더 강한 피해를 입히며 피해받은 대상은 8초간 회복량이 50% 감소합니다. 회복량 감소, 그리고 고정 피해. 적의 공격을 16회 회피하면 6초간 치명 능력치가 500 증가하고, 예, 솔저니까 패시브 하나 더 있네요. 발동 조건이 12회로 변경이 된다. SD 캐릭터도 귀엽고 작전 중 캐릭터도 귀엽네요. 네, 요건 좀 목이 길어 보였는데 요건 또 괜찮네요. 자, 이벤트 에피소드 나나하라 해를 부르는 궤적이 추가됩니다. 인연의 가지. 어흥. 자, 11월 30일부터 12월 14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액트 1에서 4까지, 예, 존재한다고 하네요. 받을 거는 이제 천수각이랑 융합팩, 쿼츠, 적성의 기타 등등 뭐가 있는지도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겠죠?
자, 다음은 이제 이벤트가 시작되었으니 이벤트 관련, 예, 업적이라고 생각합시다. 예, 업적도 추가가 됩니다. 예, 이벤트긴 한데, 이벤트 속의 이벤트긴 한데, 아무튼, 네, 재화 다 얻으시길 바라고요. 신규 카운터 패스로 하야미 카나데가 추가됩니다. 뭐, 카운터 패스야. 챌린지 모드 클로의 정보 탐색이 추가됩니다. 네, 요거 이제 클리어 하시면은 소량의 쿼츠와 함께 정보를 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유닛 밸런스 패치가 들어갔네요. <clears throat> 콜드 케이스 호라이즌의 밸런스 조정 중 전투 통계상 고정 피해와 체력 비례 추가 피해가 함께 적용되는 궁극기의 비중이 지나치게 크기 때문에 궁극기의 판정 여부에 따라 기여도가 매우 불안정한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예, 맞아요. 궁극기 하나만 영향력이 있는 캐릭터였습니다. 이에 전체적인 성능과 안정성 향상, 스킬 충전 속도 증가 등 기존 세팅의 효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일반 공격과 특수기 피해량을 높이고 궁극기 피해량을 그에 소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자, 봅시다. 공격력이 16%가 그냥 증가를 했고, 기본 공격이 피해량이 50%. 예, 도대체 어떻게 냈길래. 그리고 밑에 봅시다. 펄스건을 발사하여 대상 하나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기본 공격을 4회 시전할 때마다 유효 타격수가 3으로 1 증가했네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패시브죠? 패시브 발동을 하면 칼로 휘두를 때마다 2초간 피해 면역이었는데 3초간 피해 면역으로 변경되었고, 요거만 받아도 생각보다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수기 데미지가 20% 증가하고 넉백이 증가하고 후퇴거리도 100 증가하고, 피해량 15% 감소. 이거 사실상 감소된 거 아니네요. 그러면 여기서 16% 증가했으니까. 채용 변경상 유닛별 대상 채용 확률 up, 오퍼레이터 아나스타샤와 올리비에 박 채용 확률이 up이 됩니다. 네, 이번 주에 이제 나나하라 이벤트가 시작했기 때문에 나나하라 애들 채용 up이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확정 채용 대상은 나나하라 치나츠, 치후유, 하야미 사나에라고 합니다. 예, 나나하라 시리즈 3명 SSR과 함께 오퍼레이터 이제 예, 우리 박정자 누님과, 예, 박정자 누님과 아나스타샤 체르노바가 이제 올라와 있네요. 자, 나나하라 출근 체크 여우 가면의 특별 선물이 진행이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보상들, 네, 다 챙겨 가시면 될 것 같고, 상점 변경상 바람이 머무는 곳 인테리어 세트가 판매됩니다. 예, 요거는 이제 그 나나하라 느낌 나는 그런 구성이겠죠? 아무튼 특별 패키지 3종이 판매가 됩니다. 특별 채용 패키지 버전 1, 버전 2, 버전 3이 판매됩니다. 네, 대박기원 랜덤 상자가 들어가 있는 게 좀 독특하네요. 요거 상자가 생각보다 안에 있는 내용물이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정확한 내용물은 기억이 안 나요. 네.
다음은 종신고역 특별 패키지가 판매됩니다. 네, 450 관리국 기념 주화로 종신고역 서약서 네, 3개 판매하고 있고, 이터니움 특별 패키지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개선 및 변경사항 보죠. 나나하라 로그인 스크린이 적용되고요. 에피소드 1의 1-1 cutscene full voice의 보이스 이펙트를 제외하여 힐데와 주시은의 대사가 더 명확하게 재생되도록 개선됩니다. 여기뿐만이 아니고 다른 것도 이상한 데 많았는데. 수시 채용, 기밀 채용에 드라코, 호라이즌이 추가됩니다. 카운터 패스 주간 미션이 일부 변경됩니다. 건틀렛 랭크전 5회에서 보급작전 20회로 변경이 됩니다. 자, 추가 다이브 탐사좌표 초기화 실행기가 <clears throat> 12월 1일 오전 4시에 지급됩니다. 탐사좌표 초기화 실행기는 최대 1개만 보유할 수 있으므로 다음 초기화 허가증 발급 전에, 그러니까 내일 전에 다이브 클리어 하시라는 얘기네요. 저도 안 했는데 해야겠네요. 오류 수정, 도감, 스토리 도감, 메인 스트림 에피소드 2의 액트 2에 도감 순서가 잘못되어 있던 문제가 수정이 되고요. 루시드 유닛의 성우가 잘못 표기된 부분이 수정이 되고, 오퍼레이터 클로의 지휘기술 효과 중에 배리어 해제, 방어력 감소 효과가 보스에게 적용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이 되고요. 에디 피셔의 이름 없는 동화 스킨이 초월 스킨 커스텀 패키지에 포함되도록, 안 들어가 있었나 보네요. 네, 수정이 되고요. 최대 체력 비례 및 현재 체력 비례 추가 피해량이 건틀렛에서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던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언제부터냐라고 하면은 그냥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적용이 안 됐다고 해요. 다른 캐릭터는 이해가 안 되는데 유미나는 되게 셌거든요. 그럼 여태까지 이게 적용이 안 됐던 게 조금 좀 이해는 좀 안 됐습니다. 예, 이해는 좀 잘 안 돼요. 하지만 뭐 얘가 이걸 받는다고 세지진 않을 거고요. 이슈현이랑 각성 유미나가 제일 기대가 되네요. 그쵸? 예, 그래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참 아닙니다. 에블린 켈러의 스킬 효과와 스킬 설명이 일치하지 않던 부분이 수정이 되고요. 특수기 레벨 5 버프 효과의 피해 감소율 15% 효과가 자신뿐만 아니라 회복 범위 내 아군 모두에게 적용되도록 수정이 됩니다. 아, 에블린 켈러가 이제 피해 감소가 자기한테도 버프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궁극기 레벨 5 인게임 스킬 효과와 스킬 설명이 일치하도록 스킬 효과 설명을 공격력 15% 증가로 수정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12월 5차 패치 업데이트 점검 및 패치노트 안내를 해드린 겜좋아 푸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빠이.